음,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주가가 안 좋습니다. 뭐 그런데 그런데 뭐 삼성만 안 좋은 건 아니고 지금 전 세계 반도체 종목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다 안 좋아요. 예, 다 같이 두드려 맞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오늘은 어 지금 이제 이스라엘하고 이란과의 어 지금 이제 전쟁, 미사일 쏘고 뭐 이런 것이 있는데, 삼성전자에게는 직접적으로 지금 어떤 리스크가 어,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지 그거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인텔에 지금 어, 이스라엘 공장이 있거든요. 이제 그 소식 좀 같이 전달해 드리고, 물론 좋은 소식도 같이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잠깐만 보고 갈게요. 자, 위에 보시면 사람들이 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장기 투자의 난이도입니다. 그냥 자전거 타고 목표 지점까지 가면 되지, 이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장기 투자 난이도고요. 밑에 보시면 자, 실제로 어, 장투를 할 때 겪게 되는 난이도입니다. 뭐 거의 전쟁터라고 할 수 있죠. 실제 이게, 어, 이게 진정한 장기 투자다, 여러분. 그거 분명하게 하고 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사진을 일단 여러분 보시면 조금 제가 보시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뭐 퀄컴, 엔비디아, 삼성전자, 인텔, 어, 팹리스 기업하고 어, 전체적으로 반도체 기업들이 어, 이스라엘 안에 어, 들어가 있는 예, 지금 회사인데, 보면 퀄컴하고 삼성전자는 이제 알앤디 센터로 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똑똑한 거죠. 자, 엔비디아는 그냥 뭐 지사만 있는 거고 뭐 큰 의미는 없고, 자, 인텔이, 인텔이 지금 어, 이 어, 키라트가트라는 지역에 공장이 있습니다. 팹 이십팔이라는 공장이 있어요. 자, 그럼 아니 장자님 뭐 인텔 공장하고 삼성전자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이 씨피유를 만드는 회사인데, 자, 씨피유는 무엇을 같이 따라간다? 예, 메모리 반도체도 같이 세트로 가기 때문에 여기가 리스크가 있으면 어, 삼성전자도 같이 영향을 받는다. 요거 일단은 어, 지금 우리가 항상 이제 최악의 시나리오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어, 또 이제 이스라엘이 물론 안 보복을 안 하면 좋겠지만, 또 보복을 하면 또 뭐 또 이란이 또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종합적으로 오늘 알아보고, 물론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어, 대만 지진은 우리에게는 호재죠. 예, 제가 봤을 때 호재에 가깝다고 봅니다. 호재인데, 이 이스라엘하고 이란 간 이 무력 충돌, 이런 어, 지정학적 리스크, 특히 글로벌 지정학적 리스크가 고조되면서, 물론 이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한테는 좋은 건 있습니다. 뭐 금, 나중에 이제 금리가 어, 연준의 금리 동결이라든지 이런 리스크는 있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 실적에는 좋아요. 뭐 그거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자, 일단 삼성전자가 촉각을 좀 곤두세우고 있는 부분은 어, 이 지역에, 이스라엘 지역에 생산 기지를 둔 뭐 이 인텔, 이 인, 인텔이 만약에 생산 차질을 빚게 되면 메모리 업계에도 이 미칠 영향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대만의 지진으로 이 그 메모리 공급 감소에 따른 디램 가격 인상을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중동 분쟁으로 인해서 이 인텔 리스크가 어, 만약에 장기화되면 이 공급 과잉 우려를 초래할 수 있다. 공급 과잉 우려. 어, 인텔이 뭐 공급 아니, 인텔이 아니라, 아니라요. 메모리 반도체에 공급 과잉 우려가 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란의 이 대대적 이스라엘 본토 공격 조짐으로 지금 삼성전자가 바짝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지만 이 인텔 리스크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남부에 보시면 이 크라트가트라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에 인텔의 데스크탑 피씨용 십이 세대 코어 프로세서 엘더레이크입니다. 어, 십삼, 십이 세대 코어 프로세서하고 십삼 세대 코어 프로세서, 랩터레이크죠. 이런, 어, 중앙 처리 장치 씨피유를 생산하는 팹 이십팔이 있습니다. 왜 여기다가 이런 걸 지었는지 모르겠어요. 안 그래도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 데인데, 물론 뭐 대만은 <laughs> 대만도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팹 이십팔이 있어요. 그래서 팹 이십팔 인근에는 어, 차세대 공정 제품을 생산하는 어, 팹 삼십팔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있나? 어, 여기에는 없네. 하여튼 팹 삼십팔이라고 있습니다. 팹 삼십팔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건립 중에 있어요. 건립 중에 있고, 어쨌든 이란의 보복에 지금 이스라엘이 재보복을 천명한 만큼 미국, 미국은 뭐 지금 뭐 빰 때리고 네가 지금 정신이 있냐 없냐, 내가 지금 재선이 달렸는데 네가 임마 가만히 있어야지 지금 임마 이러면서 이러고 있는데, 어쨌든 이스라엘도 재보복을 천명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한다고 봅니다. 재보복. 어, 물론 어, 조금 이제, 어, 수위는 좀 많이 조절할 거예요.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런 리스크가 지금 주가에 그대로 반영되고 있다. 만약에 세계 최대 씨피유사인 인텔이 어, 이 공장이 만약에 폭격을 받는다든지 인근에 뭐 영향을 받아서 어, 이 생산의 차질이 빚거나 아니면 꼭 그렇지 않더라도 뭐 공장 가동이 멈추거나 뭐 이거 지금 다 지금 하늘길도 다 막혔고 영공도 폐쇄되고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공장이 굳이 폭격을 안 맞는다 하더라도 근데 이제 이게 인텔 공장이지 않습니까? 이란이 제정신 아니면 여기 때리지는 않을 거예요, 제 생각에. 어쨌든 최악의 시나리오가 벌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예, 아이씨, 미국 너 계속 도와줄래? 안 돼. 이러면 막, 그래, 한번 끝까지 가보자 이러면서 때릴 수도 있죠. 뭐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보지만, 어쨌든 이 인텔이 공장은, 어, 인텔 전체 반도체 생산 능력의 몇 퍼센트냐면, 그게 중요하죠. 한 십일 퍼센트 가량을 담당하는 글로벌 핵심 생산 거점입니다. 글로벌 핵심, 핵심 생산 거점. 인텔 전체에서 십일 퍼센트면, 어, 결코 적은, 어, 수치는 아닙니다. 그래서 인텔의 이 씨피유 생산 차질이 만약에 현실화된다면, 어, 국내 반도체 업계도 타격이 저는 불가피하다고 보고요. 어, 이, 그 트렌드포스가 추정한 이 인텔의 올해 서버용 씨피유 시장 점유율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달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것보다 좀 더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한 칠십 퍼센트는 넘어요. 조금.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씨피유 시장 영향력은 막강하죠. 자, 인텔의 십이에서 십사 세대 씨피유는 디램 제품인 이 더블 데이터 레이트 디디알 포하고 디디알 파이브를 모두 지원을 하죠. 그래서 씨피유 생산이 줄어들면, 어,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디램 공급량도 축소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인공지능 수요 등으로 겨우 지금 예, 예, 불씨를 지금 살려놨는데 이 메모리 업황이, 어, 돌발 변수에 어, 직면한 셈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지금 현, 지금 현재로서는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이렇게 주식시장은 뭘 제일 싫어한다? 불확실성을 제일 싫어한다. 그리고 항상 뭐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하면서 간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지-, 어, 지금 상황이 이렇다는 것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물론 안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오늘 하나증권에서 어, 일단 머니투데이에서 나온 소식이고요. 자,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이 거의 뭐 기대가 된다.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가 십이만 원도 시도할 거다. 자, 요건 요 리스크가 일단 좀 끝나고 나, 안정적으로 끝나고 나면 이렇게 좋은 소식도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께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어쨌든 하나증권이 오늘입니다. 삼성전자 리포트를 내고, 자, 메모리 업황 호조에 따른 실적 상향이 진행 중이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경쟁력을 입증할 경우에 예, 추가적인 upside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의견을 설명을 했고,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는 십만 육천 원을 제시를 했어요. 목표 주가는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 어, 십이만 원까지 시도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증권에서는 리포트에서 삼성전자의 올해 일 분기 잠정 영업이익은 육조 육천억 원으로 발표가 됐는데, 이는 근 일 개월 가까이 지속적으로 상향되고 있던 시장 기대치가 있었는데 그것보다도 일조 원 이상 상향하는 실적이다. 주, 주 요인은 메모리 반도체 부문의 재고평가 충당금의 환입이다. 그만큼 이제 재고가 빨리빨리 빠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현재 피비알은 일 점 오 배로 역사적 밴드의 일 점 오 배면은 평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사적 밴드의 평균이고, 예상보다 양호한 지금 메모리 업황을 감안하면 현재 어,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목표 주가는 한 십만 원 정도에 준하는 수준이라고 설명을 했고, 자, 이제 요거는 어, 기본적으로 예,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를 어, 퀄 테스트 통과 이전에 통과 이거 상관없이 요 정도 십만 원 정도는 갈 수 있다고 보고, 만약에 엔비디아 향으로 에이치비엠 쓰리 인증을 통과하면 어, 이 하나증권에서는 예, 사 분기쯤 인증 유무 소식을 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좀, 아, 조금 길게 보고 있네요. 만약에 공급이 가능해지게 된다면 어, 역사적 피비알 밴드 상단에 대한 근거를 확보하고 주가는 십이만 원까지도 가능하다. 십이만 원을 시-, 시도할 것으로 기대한다. 이렇게 지금 밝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장, 단기적으로는 지금 전쟁 리스크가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기본적으로 수요 그리고 에이치비엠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이 삼성전자 주가를 향후에 끌어올릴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